안녕하세요, 여러분. 체인져스 협력 보드게임을 플레이하게 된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이제 3명에서 5명이 한 팀이 되어 세계 각지에서 일어나는 글로벌 이슈들을 해결해주세요. 문제를 깊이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과 의견을 공유하며 적극적으로 행동하여 세계 시민으로서 함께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요. 세팅하겠습니다. 게임보드를 펼치고 평화 토큰과 위기 토큰을 각각 시작 위치에 놓습니다. 글로벌 이슈 카드는 대륙별로 모아 잘 섞어 해당 지역에 놓은 뒤 맨 위에 한 장을 공개해주세요. 각자 원하는 전문가 캐릭터 시트와 게임마를 가져가고 액션 카드에서 위기 플러스 1 카드를 모두 제거한 뒤 잘 섞어 더미로 만든 후 3인이면 6장씩, 4인이면 5장씩, 5인이면 4장씩 나누어 가지세요. 그리고 원하는 난이도에 따라 위기 플러스 1 카드를 추가하는데요. 쉬움은 4장, 보통은 6장, 어려움은 8장을 추가해 잘 섞은 후 앞으로 사용할 액션 카드 자리에 놓으세요. 각자 원하는 대륙에 게임마를 배치하면 준비 끝. 게임의 목표는 협력을 통해 글로벌 이슈를 해결하고 평화 토큰이 평화칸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위기 토큰이 평화 토큰을 따라잡기 전에 평화 토큰이 평화칸에 도착하면 즉시 모든 플레이어의 승리! 게임은 시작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진행하는데요. 자기의 차례는 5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이동하기. 현재 위치한 지역에 머무르거나 선으로 연결된 이웃 대륙으로 이동합니다. 두 번째, 글로벌 이슈 카드 읽기. 도착한 대륙의 글로벌 이슈 카드 내용을 소리내어 읽습니다. 글로벌 이슈 카드에는 해당 이슈의 종류와 난이도가 적혀 있으니 꼼꼼히 읽어주세요. 세 번째, 협력하기. 해당 글로벌 이슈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지 자유롭게 이야기하고 필요하면 다른 전문가 캐릭터에게 도움을 받습니다. 글로벌 이슈 카드의 난이도는 전문가 캐릭터의 특수 능력과 액션 카드로 낮출 수 있는데요. 스페셜 카드를 포함한 액션 카드는 차례나 장수 제한 없이 누구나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어요. 혹시 자신이 위치한 대륙에 난이도 플러스 1 토큰이 있다면 이 토큰이 제거될 때까지 글로벌 이슈 난이도에 1을 더해야 해요. 네 번째, 주사위 던지기. 최종 난이도가 정해진 뒤 주사위를 던져 난이도 이상의 숫자가 나오면 성공, 아니면 실패입니다. 최종 난이도가 0일 경우에도 주사위는 꼭 던져야 하고 실패면이 나오면 글로벌 이슈 해결 실패해요. 이후 해당되는 내용을 소리내어 읽은 뒤 게임에 적용해주세요. 그리고 성공했다면 해당 분야의 전문가 아이콘 토큰을 받고 같은 분야에서 세 번째 성공이라면 해당 분야의 마스터 토큰을 받습니다. 그리고 해결에 성공한 글로벌 이슈 카드는 게임보드 우측 해당 칸에 놓으세요. 실패했다면 해당 카드를 해결에 실패한 글로벌 이슈 카드 자리에 놓아주세요. 마찬가지로 사용한 액션 카드는 우측 해당 자리에 놓습니다.
다섯 번째, 액션 카드 뽑기. 액션 카드 더미에서 새로운 카드를 한 장 뽑고 시계 방향으로 다음 플레이어가 차례를 진행합니다. 이때 위기 플러스 1 카드를 뽑았다면 즉시 이 카드를 버리고 위기 토큰을 앞으로 한 칸 이동시키세요. 이때 추가로 액션 카드를 뽑을 수는 없습니다. 액션 카드에는 사회 문제나 경제 문제, 환경 문제에서 난이도를 1 낮춰주는 카드가 있고 어떤 문제든 난이도를 1 낮춰주는 카드, 누군가의 말을 원하는 지역으로 즉시 옮겨주는 카드, 특별한 능력을 사용하게 해주는 스페셜 카드가 있습니다. 또한 각 전문가 캐릭터는 특별한 능력을 가졌는데요. 사회, 경제, 환경 전문가 캐릭터는 각 해당 분야의 난이도를 1 줄여주고요. 협력 전문가 캐릭터는 같은 지역에 있는 다른 플레이어가 던진 주사위 값에 1을 더해줍니다. 활동 전문가 캐릭터는 한 번에 두 칸까지 이동할 수 있어요. 위기 토큰이 평화 토큰을 따라잡는 순간 모두의 패배, 평화 토큰이 평화칸에 도착하면 모두의 승리로 게임을 종료합니다. 승리할 경우 다음과 같이 승점을 계산하는데요. 모든 팀원의 전문가 아이콘 토큰당 플러스 10점, 마스터 토큰당 플러스 30점, 모두의 손에 남은 액션카드 장당 플러스 10점, 위기 토큰과 평화 토큰 사이 빈칸당 플러스 10점, 해결에 실패한 글로벌 이슈 카드 장당 마이너스 10점을 해서 계산해줍니다. 여러 팀으로 나누어 게임을 할 경우 가장 높은 승점을 얻은 팀이 승리합니다. 팀별로 인원이 다르다면 최종 승점을 팀원 수로 나눈 점수로 순위를 가리세요. 자, 그럼 이제 체인저스 협력 보드게임과 함께 세상을 변화시킬 준비가 되었나요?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할게요.